오늘은 토요일인데 오랜만에 공부를 하러 지금 스터디 카페에 갑니다. 은행에서는 1년에 한 번은 꼭 이제 금융연수원에서 하는 통신연수를 들어야 돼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통과를 해야 되고 막 그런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게 있는데 지주는 그런 게 크게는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있는 부서 특성상 리스크 관리에 대한 거를 꼭 들어야 된다는 이제 규정이 생기면서 내일 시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급하게 이제 시험 공부를 하러 이제 스터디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공부하는 거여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막막한데 지금 한 오후 12시 반 정도 됐고 시험이 내일 오후 3시예요. 그러니까 오늘 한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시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해보자. 이른 저녁으로 롯데리아 왔습니다.
지금 한 11시가 조금 넘었는데, 답답해가지고, 그리고 좀 좀이 쑤셔서 조금 산책 좀 했다가 집에 가서 하려고 합니다. 총 3권 분량인데, 2권 이제 겨우 봤어요. 와, 큰일 났네. 스터디 카페에서 바깥에서 잠깐 쉬고 밥 먹고 이런 시간 포함하면 한 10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네요. 11시간? 오랜만에 시험 공부하니까 되게 대학생 때 또 시험 공부했던 그런 느낌도 오랜만에 났고, 또 새벽까지 또 해야 돼가지고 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집에 가서 간단하게 좀 밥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지금 보니까 한 새벽 3시 이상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내일 시험이 오운 게 진짜 다행이지. 와, 아침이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그러면 조금만 걷다가 또 들어가서 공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자. 이제 밥 먹고 다시 공부하려고 합니다. 지금은 한 12시 반 정도 됐고, 컨디션이 언제까지 받쳐질지 모르는데 일단은 최소 2시까지는 해보고 이제 자려고요. 3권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고, 목표는 내일 한 9시 정도 일어나서 2시까지 좀 공부를 하다가 갈 예정입니다. 그럼 일단은 공부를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
지금 9시 반 정도 됐고 <clears throat> 아직 다 못 끝내가지고 일어나서 이제 보려고 합니다. 한 4시간 반 정도 더 볼 수 있네요. 목표는 목본대 다 보고 기출문제 한 번 더 보고, 그러고 갈 예정입니다. 큰일 났네. 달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 이제 시험 보러 갑니다. 아, 큰일 났네. <laughs> 자신이 없네. <laughs> 이제는 뭐 할 수 있는 게, 물론 가면서 이제 기출문제 다시 보겠지만, 이제는 기도 메타로 가야 됩니다. 어제는 벼락치기였는데, 약간 실패한 느낌 좀 들고, 마음속으로는 아, 설마 60점 못 넘겠어 라는 마음이 들기는 하지만, 그래도 한편으로는 와, 씨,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잘 되겠죠? 일단은 지금 대명중학교로 가고 있고, 가는 동안 지하철에서 기출문제 정리된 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 이제 중학교 도착을 했습니다. 시험장 들어가기 한 5분 전인데, 뭐 어떻게든 되겠죠. 잘 보고 오겠습니다. 뭐가 이렇게 아니야. 시험 <laughs> 봤는데 심각한데? 큰일 났네. 애매할 것 같은데요. 일단 어쨌든 뭐 잘 찍었고, 이제 어쨌든 시험 끝났으니까 여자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뭐 어쨌든 <laughs> 고생했다. 짠! 오늘은 양꼬치, 칭따오, 그리고 양태까지. 아, 맛있겠다. 이렇게 꽂혀서 돌아가는 거는 처음인데 엄청 편한 것 같네.
짠! 나온 크림새우 잘 익었네.
쟤 누구냐? 두드려 맞는데? 실수 삼켰어.
유진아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. 여기 가운데 거 먹어봐봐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잘 빼서. 시험 결과는 어떻게 됐냐고요? 합격. 예. <laughs> 다행이다.